크, 얼마나 멋있습니까? 멋있지, 코비야. 크, 넬기간테 여기 딱 있네요. 하, 스티커를 마저 뜯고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게임 여기 있네요. 이거는 바로 넣을 거고, 얘는 뭐야? 음, 코드. 코드는 제가 바로 쓸 거니까 뭐 코드 보여줘도 뭐 문제는 없어요. 자, 아, 이게 사운드 트랙. 어떻게 꺼내? 음, 사운드 트랙. 별로 뭐 사운드 트랙은 솔직히 들을 일은 잘 없죠. 제가 씨디피를 군대에서만 썼지 여기서는 쓸 일 없잖아요. 어우, 박스가 계속 나와. 음, 이게 artbook. Artbook이네요. Artbook 잠깐 한번 뜯어볼게요. 왜? <laughs> 자, 우와, 소리, 새거 소리가 장난 없네요. 한글이겠죠? 어, 한글이네요. 고룡종, 멸진용, 네르기간테. 데미지를 받으면 이빨을 빠진 뒤 새로 자란다. 오, 오, 무기 방어, 방어구 러프. 이야, 이쁘네요. 그리고 자, 대망의 피규어. 이거 솔직히 이거 때문에 산 거죠. 잠시만요. 안 빠지네. 오차, 빠졌네요. 이 박스는 이제 텅 비었네요. 없네요. 이 박스는 뭐 어딘가 쓸 일 있겠죠? 피규어 보십시다. 퀄리티가 얼마나 좋으려나. 사람들 사진 올린 거 보니까 그렇게 퀄리티는 좋진 않더라고요. 오, 사이즈 꽤 큰데요? 코비야, 사이즈가 꽤 커. 꽤 커요. 손바닥보다는 손바닥만 하네 그냥.
간지납니다. 봉지 한번 열어볼게요. 이야, 우와. 어? 퀄리티 꽤 나쁘지 않은데요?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보다는 퀄리티 괜찮은데? 네르기간테. 이거는 제가 내일 회사 가져갈 거거든요. 따로 잘 넣어놓을게요. 자, 그럼 바로 게임 해보겠습니다.